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삼영엠텍입니다. 이 삼영엠텍 보시기 전에 먼저 또 이제 최근에 주식 검색기 관련된 프로그램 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관련된 영상 빠르게 보시고 나서 바로 삼영엠텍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부터 먼저 보시죠. 예, 영상에서 보셨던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요, <clears throat> 위에 핸드폰 번호로 이제 검색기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삼, 삼영엠텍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삼영엠텍 같은 경우 오늘 지금 보시다시피 거래량 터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고요. 자, 지금 상한가도 한번 터치를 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도 갱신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지금 조선 기자재주로 계속해서 분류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이 캐나다 잠수함 수주 관련된 모멘텀으로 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조선 관련된 모멘텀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 맞습니다, 최근에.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실적 기사, 실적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더욱더 파워풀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지금 조선 기자재주 관련된 모멘텀들 뿐만 아니라 지금 광산 플랜트 관련된 모멘텀들이 굉장히 좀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사실 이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삼성중공업에서 이제 분사가 되어서 상장된 기업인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삼성중공업에서 하던 일들을 일부를 같이 사업부를 일부 같이 떼서 나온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건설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조선 부분도 있고 원전 부분도 같이 섞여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삼영엠텍 또한 이제 삼위일체라고 하죠. 이제 원전, 그리고 조선, 그리고 광산 플랜트 이 세 개 사업 부분에서 실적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면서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어요. 이 구간 때 지금 살짝 조정을 받는 것으로 보이는데, 자, 오히려 이때 고점이긴 하지만 더 상승이 나올 만한 <clears throat> 모멘텀들이 많기 때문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 타이밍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은 좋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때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최소 못해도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지금 드시고 계시고 계신다는 뭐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삼영엠텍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삼영엠텍 관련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세력 정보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현재 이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관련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자, 관련된 세력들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clears throat> 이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삼엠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삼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